안녕하세요. 오늘은 체리콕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체리콕 같은 경우에는 판매하는 곳이 생각보다는 많이 없죠. 왜냐면 기본적으로 나가는 음료 치고는 단가가 조금 세기도 하고, 그리고 체리청 아마 검색을 해보시면은 체리청 자체를 또 판매하는 곳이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판매를 한다고 해도 단가가 매우 높게 잡혀 있기 때문에 사실 점주님들 입장에서는 되게 부담스러운 메뉴이기도 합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체리 수제청을 담아서 사용하긴 하지만 저희 같은 경우도 워낙 비싸게 들어오기 때문에 조금 판매 가격대가 되게 높아요. 그래서 판매 가격 자체를 조금 높게 하실 수 있는 상권에서 체리청을 이용한 음료, 체리 에이드나 체리콕이나 그런 걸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었는데, 우연찮게 이제 베버시티 마켓에서 협찬해주신 제품에서 체리 에이드, 체리 에이드용 농축액 소스를 팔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이용해서 에이드를 만들어 먹어봤거든요. 그러니까 세미기업에서 운영하고 있는 베버시티 마켓이라는 곳을 가시면 카페와 관련된 이제 각종 농축액이나 스무디액이나 각종 액상류, 가루류 다 같이 판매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그 레시피가 나와 있어요. 기본적으로 레시피, 요 제품을 활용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긴 한데, 사실 그거는 용량도 그렇고 조금 입맛에도 그렇고 조금 저한테는 좀 안 맞더라고요. 그 자체의 레시피는. 그러니까 딱 그 정도의 기본 틀을 갖고 이용을 해라, 아마 이런 뜻인 것 같고요. 그래서 좀 이거를 이용해서 그 에이드를 만들어 먹어보았는데, 에이드 같은 경우에는 조금 진해요, 사실. 그러면은 이 농축액을 조금 줄이면 좋겠죠. 줄여서 드시면 딱 될 것 같고, 그러니까 기본 홈페이지에 있는 레시피에 비해서는 세다는 거고요. 근데 요 에이드 액상을 먹어보니까 이거 콕 하면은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딱 받았어요. 그래서 바로 콕을 해봤는데 역시나 되게 잘 어울린다. 이거 체리콕이 훨씬 나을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체리 수제청은 그냥 꼭 농축액 아니어도 체리 자체만으로도 향과 풍미가 확 나요. 그래서 그렇게 약하다고 생각이 들진 않습니다. 수제청 자체로도. 그러니까 좀 과육이 향이 확 살아나는 게 있어요. 청을 담그더라도. 그런 종류에 속하는 게 체리청이기도 하니까 굳이 에이드 만들 때는 농축액을 꼭 사용해야 된다 이런 건 아닙니다. 조금 이렇게 청을 담그실 수 있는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아니면 체리를 취급하시는 분들은 청을 담가서 사용하시면은 나쁘지 않게 자극적이지 않는 맛으로 느끼실 수 있고, 베버시티 마켓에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체리 에이드 요 제품을 사용하시게 된다면 체리콕을 추천드릴게요. 진짜 괜찮거든요. 보통 체리콕을 이용하실 때 체리 가루를 녹여서 사용하시거나 뭐 이렇게 하시는데 조금 번거롭습니다, 사실 그것도. 그래서 요거 하나로 그냥 바로 해결할 수 있게끔 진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로는 수제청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수제청 같은 경우에는 수제청으로 하시면은 되게 많이 연하고 저희가 알던 먹어본 체리콕 느낌이 잘 안 납니다. 수제청 자체로만으로는. 그래서 농축액이 조금 포함이 되긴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제품 하나로 그냥 가능하기 때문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잔 같은 경우는 보통 저희가 이제 에이드 잔은 요 오로라 컵으로 나가고요. 이게 컵도 무늬가 좀 많아갖고 오로라 컵입니다. 검색하시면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사용하는 거는 요거 일반 주스용으로 사용하는, 보통 레시피 설명드릴 때 이제 이걸로 설명을 드렸는데 이게 16온스 기준이거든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16온스가 좀 안 돼요. 용량이 조금 모자르기 때문에 요걸로 체리콕을 설명을 드리면 아마 레시피가 매장에서 사용하시는 그 온스에 안 맞을 것 같아 가지고 이번에는 요 컵으로 16온스 기준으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요 체리 에이드 제품을, 체리 농축액 제품을 40 넣어줍니다. 40. 이게 그리고 좋은 점이 뭐냐면은 과육이 씹혀요. 여기에 조금씩 되게 다진 마늘처럼 다져서 들어가 있기는 한데 씹힌다는 게 중요한 거죠. 이거는 좀 이따 닦아야지. 그리고 얼음을 가득 넣어줍니다. 얼음 가득 넣어주고요. 여기에 레몬청 50 넣습니다. 레몬청 같은 경우는 있으면 좋아요. 활용할 때가 되게 많기 때문에 레몬청은 담가 두시거나 아니면 사용하실 때 뭐 구매를 하셔서 사용하셔도 좋고, 예, 커피품은곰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죄송하고요. 이거 50 넣습니다. 자, 이거 자체 광고도 유료 광고 포함이라고 써야 되나? 잘 모르겠네. <laughs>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이제 층 분리가 좀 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원래는 체리콕 만들 때 체리 주스를 이용하면 정말 깔끔하고 맛있게 만드실 수도 있긴 합니다. 체리 주스를 만드시는 방법은 뭐 검색을 하셔도 나오실 거고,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체리 자체를 이제 씨를 제거해 주시고 나서 끓여요. 팔팔. 물이랑 설탕이랑 체리랑 넣고 과육을 넣고 막 끓입니다. 그래서 으깨질 정도로 끓이면은 체리를 꽉 짜줘서 과육은 버리고 그 엑기스만 사용해 가지고 식힌 다음에 사용하시면 되는데 그 과정이 너무 번거로워요. 그리고 솔직히 저는 과육 자체도 좀 아깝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버려지는 게. 그래서 보통 수제청으로 활용을 하고 있긴 한데, 그래서 그렇게 사용하시게 되면 주스가 레몬청보다 가벼워요. 레몬청은 설탕이 들어가 있고 주스 같은 경우는 그 물이 어쨌든 첨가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가벼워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레몬을 먼저 넣고, 레몬청을 먼저 넣고 주스를 부어주시면은 층 위치가 바뀝니다. 하지만 이거는 농축액에다가 이제 과육이 조금씩 다져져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게 훨씬 무겁겠죠. 그래서 체리청이란다. 체리 이 농축액을 먼저 넣는 거고요. 그 다음에 레몬청을 넣은 거예요. 근데 어차피 여기에서 콜라를 조금만 넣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콜라는 이제 많이 넣을 거거든요. 그러면은 결국 섞이게 돼 있어요. 그러면 왜 또 이렇게 굳이 그러면 했냐, 순서 상관없지 않냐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빨대를 꽂았을 때 레몬, 이건 체리콕이잖아요, 이름이. 체리콕을 시켰는데 레몬 쪽이 먼저 입에 닿는 게 소비자 입장에서 심리적이거든 맛이든 좋을까요? 아니면 체리 쪽 과육이랑 함께 나오는 게 좋을까요? 맛이 조금 자극적일 수도 있겠지만 체리 자체가 더 들어오는 게, 입안에 들어오는 게 훨씬 소비자 입장에서도 맞겠죠. 체리콕을 시켰지 레몬, 뭐 레모네이드, 레몬 주스를 시킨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밑바닥에 깔아 놓는 거예요. 아무래도 잘 섞는다고 해도 밑바닥 먼저 맛이 올라오게 돼 있기 때문이에요. 네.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뭐 레몬 슬라이스다 뭐다 이렇게 토핑은 해주시고 싶으신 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항상 이 토핑이 필요할 때마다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토핑을 진짜 못해요. <laughs> 토핑을 못해서 수제청 자체의 과육을 계속 살리는 거예요. 그러면 토핑을 따로 이렇게 손을 안 가도 이 과육 자체만으로도 훨씬 토핑한 효과가 있기 때문이죠. 아무튼 뭐 이렇게 뭐 슬라이스면 슬라이스대로 체리가 있으시면 체리를 이렇게 곳곳에 꽂아주시면 제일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를 콜라를 부어줍니다. 콜라가 약 150 정도 들어가거든요. 지금 이 16온스 기준으로 하면은. 콜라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사실 먹던 콜라를 사용한 건데요. 그래서 탄산이 좀 없어요. 약해요. 캔 콜라 미니를 사용하시면은 탄산도 세고 딱 용량이 어느 정도 맞으실 거예요. 그렇게 하면 되십니다. 그럼 완성되었습니다. 사실 완성 자체는 되게 쉽죠. 근데 이 체리콕 맛내기가 생각보다 많이 어려워요. 수제청을 이용하셔서 만들어 보시려고 하신 분이 계시다면 영상 보시는 점주님들 중에 진짜 맛이 내가 먹던 그 체리콕 맛이 아닌데? 라는 느낌이 분명히 있으셨을 거예요. 수제청으로 이용하시면. 근데 이 농축액을 조금 섞고 하면은 맛이 좀 살아나는데 먹던 맛인데 이런 느낌이 또 듭니다.
그리고 잔은 항상 투명한 잔을 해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래야 좀 모양이 이쁘겠죠? 데코하는 것도 티가 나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딱 진짜 저희가 알던 그 체리콕 맛입니다. 엄청 진하지도 엄청 연하지도 않아요. 딱 이 정도예요. 더 만약에 이거를 좀 더 첨가해서 더 진하게 하시면은 사실 입에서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너무 공격적이고 딱 이 정도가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조금 더 해보고 많이도 해봤는데 이 정도가 체리의 향도 올라오면서 과육도 씹히면, 일단 이 제품이 과육이 들어가 있으니까 과육도 씹히면서, 그리고 레몬을 50을 넣었는데 레몬이 어떻게 보면 이거보다 더 많이 들어갔지만 레몬은 수제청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맛이 약해요, 농축액보다는. 그리고 체리의 풍미를 올려주는 데만 기여를 하는 거지 레몬 자체의 맛은 그렇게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콜라, 진짜 딱 좋습니다. 탄산만 솔직히 더 셌으면은 진짜 맛있게 제가 더 먹을 텐데 <laughs> 이 김이 좀 빠진 콜라라 <laughs> 탄산이 안 보이죠. 이거 캔콜라로 하시면은 탄산 세고 그렇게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페트는 사용하시면 김이 빠질 수밖에 없어요. 어쩔 수 없이 양이 줄어들수록. 그래서 매장에서 음료 판매용으로 하시게 된다면은 페트 말고 캔콜라를 이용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캔콜라를 따로 주셔도 좋겠죠. 고객님께서 콜라를 부어 드시면서 농도를 맞춰서 드시게끔. 그러면은 좀 더 소비자 입장에서 본인 입맛에 맞게도 드실 수 있기 때문에, 소비자 입장에서 그런 배려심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얼음이랑 이런 거는 따로 주시든 아니면 한 번에 주시되 콜라는 따로 드리는 거죠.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체리콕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제조 과정보다 사실 오늘은 말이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사실 레시피라는 게 입맛에 맞게 만들면 레시피고, 그리고 보편적으로 좀 맞아 이 맛이야, 이거 맛있네 이렇게 하면 그게 또 레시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레시피 자체는 사실 어렵지도 않고 만들다 보면은 요령이 생기셔가지고 분명히 본인 매장의 무기가 될 수 있는 레시피를 직접 만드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크게 어렵진 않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틀은 알고 계셔야 맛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시행착오가 다 돈이잖아요. 돈 절약을 하시려면은 궁금하신 거는 항상 질문을 해주세요. 그러면 최대한 돈 낭비는 제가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비싼 것만 <laughs> 질문해 주시면은 거덜납니다. 아무튼 요거 자체가 제품이 진짜 잘 나왔어요. 제가 먹었을 때 체리 가루를 굳이 이용 안 해도 체리콕 맛을 확실하게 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수제청 맛으로도 체리콕은 내기가 힘들어요. 제가 해봤는데 그러니까 체리청이랑 콜라랑 섞으면 당연히 체리콕인데 레몬청이랑 같이 같은 비율로 해도 맛이 안 나옵니다. 그럼 체리청을 엄청 많이 넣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일단 원가가 너무 높아지고, 원가 높아지는 건 둘째치고 맛이 있으면 괜찮은데 그렇게 많이 넣는다고 해서 또 맛이 체리콕에 저희가 알던 체리콕 맛이 또 나오지도 않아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수제청의 한계라면 한계이기 때문에 조금 제품의 힘을 빌려야 될 때는 빌려야 될 때는 빌려야 된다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원래 이걸 이용해서 어쨌든 체리 에이드도, 이게 체리 에이드 제품이기 때문에 체리 에이드도 한 번에 만들어 드리려고 했는데, 시청자 입장에서 체리콕, 체리 에이드 이런 거를 한 영상에 묶어버리면은 좀 보시기가 힘들 것 같고 찾기도 힘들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좀 구분하려고 해요. 검색하시면 쉽게 원하시는 음료를 좀 찾아보실 수 있도록. 그래서 바로 이어서 찍긴 하겠지만 따로 올라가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베버시티 마켓에서 어쨌든 여러 가지 제품을 좀 받았어요. 그래서 그 제품을 이용해서 기존에 뭐 생과일을 이용했던 스무디 관련도 요런 농축액 관련을 해서 스무디 제품을 이용을 해서 한번 만들어 보고 맛 비교도 해보고 예전이랑 비교 좀 해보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제품의 장단점, 그리고 정말 좋은 거는 좋다 추천드리고 조금 아쉬운 부분은 아쉽다 말씀드리고 그렇게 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도 맛있는 영상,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